안녕하세요. 천연김치식해 김월랑입니다. 월랑이의 삶의 글 속에서 엄마와 딸에서 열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봄 향기 그윽한 봄나물에서 지나간 엄마와의 대화 한 장면으로 나의 독백으로 영상을 찍어본다. 차를 타고 먼 길을 달려서 철석철석 소리에 문을 열고 내린다. 좁은 골목으로 들어가 현관문을 연다. 삐그덕 아무도 없나? 엄마, 엄마 몇 번을 불러도 엄마는 대답이 없었다. 누구 왔나? 엄마는 골목으로 들어오면서 말을 했다. 엄마 나네 막내딸. 언제 왔노? 바깥에서 내가 기다리는데 못 봤는데. 나도 엄마는 못 봤는데 누구네 집에 들어가 있었겠지. 그래, 그래서 못 봤나? 그랬겠지, 엄마. 엄마, 이건 뭔데 보자기로 덮어놨는데. 거실 한기퉁이 작은 보자기천을 보면서 물어봤다. 아, 그거 산나물이다. 산나물? 어디서 뜯어왔는데? 설마 저 멀리 헌정산까지 가서 뜯어온 건 아니지? 아니다. 진짜 아니지. 엄마, 그래, 설마 거기까지 갔겠나? 아니겠지. 혼잣말을 하면서 하기야 거기까지 가서 뜯어오기엔 좀 멀지 엄마. 맞지? 혹여 다음에라도 거기까지는 가지 말게. 엄마 연세가 적은 연세도 아닌데. 그래, 그래도 괜찮다. 괜찮기는 뭐가 괜찮는고. 그래도 여기 산나물은 맛있잖아. 향도 진하고 그렇긴 하지만 엄마가 힘들지 않는가? 괜찮다. 힘들기는 난 아니 괜찮다. 나도 산나물 좋아한다. 엄마와 도란도란 얘기를 하면서 엄마에게 물어봤다. 엄마, 근데 이거 어떻게 무치는데? 고추장, 된장으로 깨소금, 참기름 솔솔 뿌려서 조물조물 입맛 돋구는 맛으로 그렇게 무쳐라. 엄마와 대화는 오갔고 꽃피는 봄이 오고 지나가다 산나물을 보면서 긴 시간을 지나온 엄마의 손맛으로 맛나게 힘, 향긋하게 무쳐 먹었던 기억이 떠올라 엄마와 딸에서 나의 독백으로 글 속에 남겨서 영상을 찍으며 살짝이 눈시울을 붉히게 된다. 감사합니다. 천연김치식해 김월랑이었습니다. 엄마와 딸에서 열두 번째 페이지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페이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